상록수박입니다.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 안산시 이동으로 들어가네요. 이동으로 들어가는데 저 사호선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. 가고 있는데 신호 기다리다가 어, 지금 해 넘어갈 때쯤 돼가지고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 잠깐 찍고 있네요. 아이고, 여기 찍고 또 저쪽에는 저기 봐, 전철이 많이 다니네. 신호 기다리고 있어요. 신호 기다리고 있다가 잠깐 찍는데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 이쪽으로 버스 다니고 오늘 하늘에 별도 떠 있고 그러네요. 여기가 이제 안산시 이동으로 들어가네요. 저 보이는